사사기 16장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혹이 가사 사람에게 고하여 가로되 삼손이 여기 왔다 함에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종용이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 밤중까지 누웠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설주와 빗장을 빼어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해불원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래골짜기에 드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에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깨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큰 힘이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를 이겨서 결박하여 공격해할수 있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을 내게 줄이라. 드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컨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있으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곤고케 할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푸른 칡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하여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푸른 칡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내네 시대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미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그 치근키를 불탄 삼시를 끄는 같이 하였고, 그 힘의 근본은 여전히 알지 못하니라. 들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천컨대 무엇으로 하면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세 줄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하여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드릴라가 세 줄을 취하고 그것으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자 사람이 당신에게 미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내 실에 매복하였었더라. 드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하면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위선에 섞어 짜면 되리라. 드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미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직조 틀에 바디와 위선을 다 빼어내니라. 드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않냐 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뇨 당신이 이세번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졸음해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정을, 진정을 토하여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 하나님의 나시린이 되었습니다 만일 내 머리가 밀리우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하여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드릴라가 삼손의 진정을 다 토함을 보고 보내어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을 불러 가로대 삼손이 내게 진정을 토하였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드릴라가 삼손으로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삼손을 불러 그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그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가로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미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여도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이 그를 잡아 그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메고 그로 옥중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리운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이 가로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붙였다 하고 다 모여 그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가로되 우리 토지를 헐고 우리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붙였다 하고 자기 신을 찬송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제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오게 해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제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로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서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도 거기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명 가량이라 다 삼손의 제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와께 호 부르짖어 가로되 주여와여 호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이 나의 두 눈을 뺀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집을 버틴 두 가운데 기둥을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가로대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의 죽인자가 살았을 때의 죽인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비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 시체를 취하여 가지고 올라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 아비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 사서로 20년을 지내었더라. 아멘.